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질서와 범죄, 그리고 그 사이의 오해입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 이름만 들어도 고개를 끄덕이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조금만 방치해도 무질서가 커지고 결국 범죄로 이어진다는 직관적인 설명. 하지만 그 직관은 과연 진실일까요? 오늘은 그 깨진 유리창 이론의 이면, 우리가 놓치고 있던 통계와 실험, 그리고 인간의 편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982년 범죄학자 조지 켈링과 정치학자 제임스 윌슨은 애틀랜틱 먼슬리를 통해 깨진 유리창 이론을 발표합니다. 논리는 간단합니다. 작은 무질서, 낙서, 쓰레기, 깨진 유리창이 방치되면 그 지역 사람들의 공공규범은 약화되고 결국 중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이론은 특히 1990년대 뉴욕시의 경찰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무질서한 행동을 단속하고 노숙자, 불량 청소년, 공공음주를 철저히 단속한 결과 범죄율이 크게 줄었다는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 이론이 모든 걸 설명할 수 있을까요? 깨진 유리창 이론은 처음엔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낙서 하나, 빈집 하나가 시작이 되어 공동체 전체가 붕괴된다는 설명은 우리가 불안할 때 바라는 단순한 해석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비판자들은 묻습니다. 그렇게 방치된 빈집은 왜 생겼을까? 무질서가 범죄를 부른 걸까? 아니면 그 지역이 이미 어려움에 빠져있던 걸까? 사실 원인과 결과는 얽혀있고 이론이 주장하는 방향처럼 단선적이지 않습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의 근거로 자주 인용되는 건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의 실험입니다. 그는 뉴욕 브롱크스 거리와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에 자동차 두 대를 세워두었고 그중 하나는 일부러 파손해 두었습니다. 결과는 예상대로였습니다. 손상된 차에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몇 시간 안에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은 캘리포니아의 특정 도시에서 벌어진 하나의 사례일 뿐 그것을 도시 전체의 치안 정책에까지 확대 적용하기에는 근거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깨진 유리창 치안 전략이 한창 주목받던 시기, 뉴욕뿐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범죄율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경제학자 스티븐 레빗은 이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한 끝에 범죄 감소를 설명하는 네 가지 요인을 제시합니다. 경찰 인력의 증가, 수감 인구의 확대, 코카인 소비의 감소, 1970년대 낙태 합법화, 원치 않은 출산 감소. 나아가 다섯 번째 요소로는 휘발유에서 납을 제거한 정책이 인지 발달 향상과 범죄 감소에 기여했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즉, 뉴욕의 치안 전략은 일부 효과는 있었을지 몰라도 국가적 범죄율 하락을 설명하기엔 역부족이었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왜 무질서를 보면 자동으로 위험하다고 느끼는 걸까? 2004년 사회심리학자 로버트 샘슨과 스티븐 러덴부시는 이 물음에 실험으로 접근합니다. 그들은 시카고 거리 2만 3천여 곳을 촬영하고 외부인들과 주민들에게 무질서 수준을 평가하게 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같은 거리의 쓰레기, 낙서, 유리창 상태라도 그 지역이 가난하거나 흑인 인구가 많은 곳일수록 사람들은 더 무질서하다고 인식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느끼는 무질서에는 시각 정보 이상의 편견과 선입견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구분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길거리에 낙서가 있다고 해서 그곳이 범죄의 온상은 아닙니다. 지저분하다고 느껴지는 동네가 곧 범죄 지역은 아니라는 것이죠. 경찰이 공공장소에서 노숙자나 청소년을 단속하는 일이 반드시 강도 사건을 줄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깨진 유리창 치안 전략이 잘못되었다기보다는 그것만으로 범죄를 설명하려는 시도가 과도했다는 것. 무질서를 사악한 징조로 간주하는 심리에는 공포, 편견, 심지어 사회적 계급의 시선까지 담겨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질서를 원합니다. 하지만 질서란 반드시 깨끗하고 정돈된 공간에서만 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지저분한 거리, 다양한 사람이 섞여 사는 동네가 때로는 더 건강할 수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 이론은 하나의 관찰이었을 뿐 모든 도시, 모든 사람, 모든 상황을 설명하는 만능 키는 아니었습니다. 질서와 안전은 복잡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더 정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무질서는 진짜 문제일 수도 혹은 우리가 만든 착각일 수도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